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금일 한자 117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글자는 이 글자입니다. 이 글자 자체로만 본다면 여러 가지 글자가 떠오르시겠지만 이 글자는 이 글자 자체보다는 다른 글자를 만드는데 아주 중요한, 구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그런 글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글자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일단 이 글자는 가득할 복이라고 하는, 물론 이것 말고도 뜻과 훈이 몇 개 더 있습니다만 기본적으로는 가득할 복자라는 글자입니다. 총 9획이고 네이버 사전에는 뜻지와 밭전이 결합됐다고 되어 있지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이 글자는 무언가를 본떠서 그린 상형 그런 한자이기 때문에 상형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써볼까요? 9획이 맞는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9획이 맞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해서 총 9획입니다. 이 글자는 바로 다음 페이지에서 보실 텐데 이 글자의 속자입니다. 그래도 둘 다 자주 쓰이는 것이고 특히 이 글자가 이 본자보다는 훨씬 더 글자의 성분, 구성 요소로는 훨씬 더 많이 쓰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보실까요? 이 글자 같은 경우는 복, 복, 가득할 복, 대답, 답 있는데 복, 복자라는 거는 이 글자를 말하고요. 이 글자에서도 아까 그 속자가 더 여기에 쓰인 것을 알 수 있죠. 가득하다, 이 뜻이 일단 가장 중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써볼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높을 고자도 보이는 것 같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 글자는 네이버 사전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랑 무자에 입구자가 결합되어 있다. 그러니까 이것도 결국은 상형자로 본다면 이런 결합은 크게 의미가 없다고 보는 게 맞겠죠. 자, 이 글자 같은 경우는 같은 글자라고 보고요. 설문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만야라. 가득 찬 것이다. 그리고 고에서 대략적인 뜻을 따라왔고, 그렇죠? 그 다음에 높고 두터움, 상고후지형, 높고 두터움의 그 모양을, 그렇죠? 그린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게 왜 가득하다라는 뜻인데 그렇게 분리가 될지 저도 사실은 좀 이 설문해자의 설명을 보고는 잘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물론 설문해자의 그 모든 설명을 다 믿거나 이걸 그 맹목적으로 추정해 하면 곤란하겠죠. 왜냐하면 허신의 경우에는 몇 번 설명드렸지만 당시에 갑골문의 존재를 전혀 알 수 없었고 금문도 정리가 안 된 상태에서 소전만 가지고 예전에 본인이 알고 있는 문자학적 지식을 총동원하여 설문해자를 만들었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이 글자의 동자를 일단 보시겠습니다. 동자를 보시면 의외로 이 폭자도 들어가 있고, 이거는 핍자죠. 핍자도 같은 본자로 되어 있고, 이 글자는 아까 보셨던 글자니까 서로 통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중에서 몇 개의 글자를 볼 건데요. 자, 일단 부자, 부자를 보시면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속자를 보시면 둘 다 위에 있는 이 점주라고 얘기해야 될까요? 점주자가 없습니다. 점이 없고 점이 없는 상태에서 역시 아까 봤던 글자와 비슷한 것 혹은 아까 봤던 글자가 안에 들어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결국 이 글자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것을 여기서 간접적으로 파악할 수 있죠. 이 글자는 부자, 부자인데요. 딱 보아도 집 안에, 그렇죠? 허신의 설문해자 설명대로 무언가 풍족하게 가득 차 있는 모습입니다. 아까 이게 그렇죠? 가득 찰 만자와 같다고 아까 얘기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글자는 집에 무언가 가득 차 있다. 그러니까 부자다, 풍족하다 라는 뜻으로 충분히 해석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이건 준 4급에 해정되어 있네요. 준 4급. 그러면 가득할 복자를 갑골문이나 금문에서는 어떻게 썼는지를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자, 이 글자는 속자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러니까 둘 다 같은 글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쉽게도 갑골문은 여기에 없었습니다. 갑골문이 있었다면 조금 더 정확한 글자의 추적이 가능하겠지만 없었고요. 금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서로 연결이 돼 있죠? 이 글자는 왠지 어디서 많이 본 글자로 판단이 됩니다. 금문에서는요. 자, 소전은 뭐 비슷하겠죠. 이 모양과 비슷하게 됐는데 이 글자 어디서 많이 본 글자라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제가 봤을 때는 술 항아리에 술이 가득 찬 모양, 그렇기 때문에 가득 차 있다, 가득 찬 만자로 이걸 쓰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 이렇게 주장하는 학자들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술 항아리를 본딴 한자들이 이것만 있느냐? 예, 또 여러 가지가 있죠. 예, 물론 조금 조금씩 모양이 다르고 형태가 다르겠지만 대동소이한 부분도 있습니다. 그럼 다른 글자 한번 보실까요? 자, 비슷한 글자인지 보십시오. 네, 지난번에 술주자 말씀드릴 때 닭 유자에 대해서 말씀드렸었는데 닭 유자도 원래는 이렇게 생긴 술 항아리 혹은 술병을 나타낸다고 말씀드렸죠. 갑골문입니다. 아까와 형태와 상당히 비슷한 걸 알 수 있고요. 금문도 비슷한지 보겠습니다. 금문의 형태도 술 항아리와 비슷하게 생겼네요. 그죠? 그 다음에 소전체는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원래 술 항아리의 뜻, 술의 뜻도 있었지만 달기라는 이런, 그죠? 예, 천간과 지지, 그죠? 특히 12지의 달기라는 뜻으로 이게 사용되면서 그때부터는 술이라는 뜻을 따로 만들어야 했기에 술병 또는 항아리에 술이 가득 찬 모양이지만 술주자, 물술을 따로 넣어서 얘가 가득 차 있다, 술병이다, 술이다, 이런 그 모양으로 나중에 따로 글자를 만든 것입니다. 이런 글자를 문헌학에서는, 문자학에서는 후기자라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나중에 필요에 따라서 뭐 획을 더해서 일어난 글자다, 후기자. 자, 그러면 이것도 술병의 모습이고 아까 봤던 이것도 술병의 모습이라고 본다면 또 술병의 모습이 또 있겠죠. 자, 보겠습니다. 이거는 누구나 이 한자를 보면 많이 변형이 되었지만 이게 호리병의 어떤 그 불룩한 모습과 많이 닮아있다. 위에는 뚜껑인 것 같다라는 느낌이 강하게 오는 글자 중에 하나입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그랬고요. 자, 그 가설이 맞는지 갑골문과 금문을 살펴보면 되겠네요. 갑골문 어떻습니까? 위에 큰 마개가 있는 가운데가 불룩한 잔 혹은 항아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금문의 모습도 비슷하고요. 네, 소전의 모습도 많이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이것 역시 아까 닭 유자나 아니면 가득 찰, 그 부자와 마찬가지로 술병 또는 항아리 혹은 거기에 술이 가득 찬 모양 혹은 그런 항아리의 모습을 본땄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 글자는 제가 봤을 때는 술병, 항아리 혹은 호리병까지 이야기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만큼 가운데가 이렇게 불룩해진 모양을 조금 더 상징성 있게 나타냈습니다. 위에 뚜껑이 있는 것이 전 개인적으로 더 재밌었어요. 뚜껑을 이렇게 덮는 것이죠. 어떠한 용도인지 모르겠지만 뚜껑을 덮어서 가운데가 이렇게 불룩하고 이 부분이 이렇게 표시가 된 것이죠. 자, 그래서 병호지만 이것은 호리병 쪽에 가까울 것 같다. 대신 호리병보다는 조금 더 크기가 있고 위에 마개가 있는 그런 모습을 상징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실은 이 글자 여러분 생각나실지 모르겠지만 이 글자는 사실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마치 샴푸통이나 손세정제처럼 보이지만 이렇게도 썼었죠. 그것이 아니라 술통을 나타내는 술통 유자 혹은 열매 열릴 조자라고도 돼 있는데 이거는 뭐 일단은 오늘은 이번 시간은 그 예외로 하고요. 자, 술통 유자의 본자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글자는 설문 해자에도 나와 있고요. 자, 갑골문은 아쉽게도 없습니다. 그런데 금문을 보시면 이 아래 설명처럼 허리춤에 차고 다니던 호리병 형태의 술병이 아닐까 상당히 의심이 될 정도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혹은 이것을 가죽 부대 안에 물이 가득 들어있는 것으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어떤 학자들은 이것을 강물에 이렇게 첨벙 빠뜨리면 그러니까 알아서 물이 이렇게 생긴 어떻게 보면 그 용기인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알아서 강물이나 호수물에 이렇게 던져 놓으면 얘가 이제 물을 채우겠죠. 혼자 꿀꺽 채우다가 이게 나중에 여기가 이제 무거워지면 얘가 이제 둥둥 떠서 더 이상 물을 채우지 않는, 어떻게 보면 자동 물 채움 기능이 있는 그런 물병, 호리병으로 생각하는 사람도 있는 것 같습니다. 상당히 재밌습니다. 술병도 그렇고 호리병도 그렇고 물병도 그렇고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글자 역시 가득할 복자 역시 거기에서 왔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형태를 잘 기억해 두시고 뒤에 가득할 복자가 구성 요소로 나오는 한자에 대해 설명할 때 그때 다시 그 기억을 한번 떠올려 주시기 바랍니다.
소전은 많이 바뀌었어요. 하지만 금문에서 소전을 보니까 이 변천 과정을 조금 더 명확하게 알 수 있죠. 자, 그래서 이 글자도 역시 조금은 다르지만 호리병이나 아니면 가죽 부대 정도의 뜻으로 생각해도 되겠다. 거기다가 여기에 이렇게 어떤 그 갈고리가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거는 이제 <laughs> 허리춤에 차고 다닐 수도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생각 어떠신가요? 자, 그래서 술통류 열매 열릴 조자 같은 경우는 네, 뭐 이렇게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이런 호리병 형태로도 볼 수 있지 않을까? 아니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예 가죽 부대처럼 생긴 이렇게 생긴, 그렇죠? 예전에 유목민족 그 뭐 영상이나 이런 걸 보면 이렇게 생긴, 여기는 뚜껑이죠. 뭐 여기 약간 뭐라 그럴까요? 뭐 술이나 그 술을 말하는 거예요. 그 깃털 같은 거. 아니면 마개를 상징할 수도 있고 허리춤에 달 수 있는 고리 같은 걸 생각할 수도 있고요. 여기도 마침 고리가 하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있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를 떠올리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사실은 제가 이 글자를 좀 찾아보게 된 것은 부자 부자도 있었지만 그것은 소전에서 얘기하는 가득 찰 만자와 너무나 잘 어울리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 문자에 대해서 한번 찾아봐야겠다 라고 생각을 한 게 사실 박쥐 복자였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네. 옆에 보면 이게 벌레 충자에, 그렇죠? 가득할 복자가 이렇게 옆에 있는데 이게 왜 이런 형태가 되었을까라는 생각이었죠. 그래서 이것을 설문해자에서 한번 찾아보았습니다. 그러니까 편복이다. 네, 편복은 蝙蝠라고 해서 중국에서 지금 박쥐라고 쓰이고 있는 것이고요. 박쥐를 벌레로 본 것도 상당히 재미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복익이다. 복익이라는 말은 찾아보면 박쥐의 또 다른 별칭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예전엔 복익이라고도 많이 얘기했나 봐요. 네. 그 다음에 충, 벌레 충자의 의미를 따르며 복은 소리다라고 정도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궁금한 거죠. 이거는 형성자로 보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하필이면 이 복도 되고 가득할 복도 되고 이런 글자를 여기에 썼을까? 거기에서 제가 호기심을 가지고 이 글자를 찾아보게 된 것이죠. 그런데 이 글자를 찾아보니까 마침 가득하다의 뜻이 그 술병에, 그렇죠? 호리병에 물이 가득 차 있다 해서 이게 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1차적인 의미는 아까 말씀드린 그 술병, 술 항아리를 얘기하는 것이고 뭐 이렇게 불룩하게 생긴 항아리를 보면 될 것 같아요. 또 하나는 여기에 가득 차 있는 술 때문에 가득 차 있다. 그렇기 때문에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죠. 기분이 넉넉하고 그래서 부자도 되고 복을 가져다주는 그 복도 되는 것이겠죠.
그런데 왜 박쥐에 그걸 썼느냐? 물론 박쥐가 지금도 발음이 그 복복자와 같기 때문에 지금 우리도 같죠. 네, 이것을 복을 가져다주는 그 상징으로 여기고 있는 건 맞습니다. 중국에서. 그런 이제 보통 언어 유희, 뭐 조금 더 전문적인 말로는 그 해음 현상이라고 해서 그 숫자 혹은 그 발음과 유사한 다른 발음이 서로 연관이 있을 것이다라고 믿는 약간 미신적인 성격의 그런 언어 유희를 얘기하는데 뭐 그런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 복자를 좀 다른 사진을 한번 찾아봤어요. 그래서 박쥐가 어떻게 생겼는지, 물론 박쥐는 뭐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해서 날아다닐 때는 뭐 이렇게 해서 날아다니고, 제가 너무 못 그리네요. <laughs> 자, 어쨌든 그런데 그러면 이 호롱박이나 이런 술병의 이미지는 있느냐? 네, 그러고 보니까 하나 떠오르는 사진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박쥐가 낮에 활동을 하지 않을 때 어디 뭐 나뭇가지라든가 동굴 벽, 뭐 천장에 이렇게 매달려 있는 이런 형상은 예전에도 분명히 사람들이 보았을 거예요. 그게 상당히 특이하죠. 근데 그 모양을 보시면 약간 이렇게 술, 호리병은 아니더라도 술병의 모양을 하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 얘가 가득 몸을 숨기고 있죠. 여기에서 가져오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개인적인 추측이 생기는 것이죠. 그럼 이것만 있는 것이냐? 꼭 그렇지는 않을 것 같아요. 복자 같은 경우는 이거는 아까 가득하다는 뜻입니다. 그렇죠? 이거는 복우자니까, 그렇죠? 예. 복을 뜻을 나타내며, 예, 시는 뜻을 나타내며 복은 소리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복우자인데 이거는 술 항아리에 술이 가득 차듯 복이 가득하기를 비는 것. 그러니까 원래는 우리 그 귀신 신자에도 원래 옆에 있는 보일 시자가 원래는 없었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게 이제 번개 같은 것을 나타내는 귀신 신자였는데 나중에 얘가 이제 그 별 신자로 되면서 네, 이 보일 시자가 따로 붙은 네, 그런 나중에 붙은 이 경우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 글자가 술 항아리가 가득 차 있어서 참 좋다, 상당히 넉넉하다라는 뜻이었는데, 기분이 좋은 뜻이었는데 그것을 이 보일 시자가 들어가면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것은 신께 앞으로 이렇게 될 수 있도록 좀 비는, 그렇죠? 미래의 일을 좀 점괘라든가 이런 거와 관련돼서 앞으로 많이 이렇게 해주세요라고 네, 신께 바라는 예, 그런 뜻을 조금 더 강화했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복이란 거는 지금 현재의 복일 수도 있지만 미래에 내가 이렇게 복이 많게 많이 들어오게 해주세요라고 비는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보일 시자를 넣었을 가능성이 매우 큰 것이죠. 이것도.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술 항아리와 별로 관련이 없지만 굳이 하자면 술 항아리에 술병에 술을 가득 담아서 신께 제단에 비는 것이죠. 자, 이렇게 제가 정성스럽게 준비했으니 나중에 우리에게 복을 내려주십시오 라고 할 수 있겠죠. 그 박쥐 복자에 이어서 저는 또 다른 글자를 한번 보았습니다. 이것 같은 경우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 뭐 호리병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그렇죠? 이것은 천과 비단의 너비를 말한다. 폭, 폭자입니다. 그래서 수건, 건의 뜻을 따르며 폭은 소리다 라고 되어 있지만 사실은 수건을 끝까지 펼쳐서 이 폭을 재는 것 상당히 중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가득하다, 풀의 뜻으로 보면 끝까지 펼치다의 뜻도 들어갈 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폭폭에 이게 되었고 이 글자에 또 동자가 그냥 이 글자인 것도 개인적으로 재미있었습니다. 네. 그럼 호리병을 다시 한번 소환해 볼까요? 자, 이것은 순무복입니다. 일반 무랑 달리 순무는 조금 뚱뚱하게 생긴, 통통하게 생긴 뿌리를 먹는 그런 식물입니다. 이렇게 생겼죠? 어떻게 생겼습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 호리병하고 좀 비슷하게 생겼어요. 이 무가. 위에 있는 것은 당연히 풀이 이렇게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글자가 그 술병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 술병하고 닮은 이 무를 이렇게 표현하지 않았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것이죠. 물론 이 안에 뿌리가 꽉 차 있다고도 할 수 있지만 뿌리가 꽉 차 있는 것은 뭐 고구마도 있고 감자도 있고 뭐 다른 뿌리 식물이 많지 않습니까? 근데 굳이 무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한 것은 전 개인적으로 이런 술병, 호리병 혹은 술병의 모양, 항아리 모양도 연상해서 짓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하는 거죠. 이 한자의 어원 고찰을 하려면 사실은 많은 자료가 필요하고 기존 학자들의 어떤 그런 풍부한 근거도 뒷받침되어야 합니다만 개인적으로 여기에 대한 논문이나 이 다른 걸 찾아보기 어렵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그냥 조심스럽게 이렇게 추측을 해보는 바입니다. 또 하나 볼까요? 이것은 뭐 비슷합니다만 이건 그냥 무복자입니다. 그렇죠? 보통 나박이라고 해서 복자는 이복자를 쓰기도 하고 실제로도 중국에서는 이복자를 쓰고 있습니다. 전복자를 쓰는데 여기 보시면 역시 또 이 가득할 복자가 들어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무죠. 무 같은 경우는 아까 순무처럼 이렇게 동그랗지는 않지만 그래도 대략적으로 이렇게 생긴 모양이 있습니다. 그렇죠? 거기 위에 이 뭔가 감싸고 있고, 이 감싸는 건 뭔지 모르겠어요. 그 위에 풀이 이렇게 있는 것이죠. 이것도 따져보면 이 무의 형태와 관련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 로어보, 이 나복이라고 하면 잘 우리 국어와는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 우리가 무김치를 나박김치라고 하는 것에서 이 나박과 나복의 차이가 있다라고 표준국어 대사전에는 나와 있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이것이 무를 뜻하는데 무의 형태와 이 글자의 형태가 꽤나 닮아 있더라. 네, 우연의 일치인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래서 이 글자는 가득 찬 술병을 뜻한다 라고 하는 개인적인 추측을 해보았습니다. 어떠신가요? 박쥐의 모양, 박쥐 복자, 그 다음에 순무복자, 그 다음에 무복자까지 이 가득할 복자가 들어가는 단어, 글자, 형태상의 유사성이 있다고 생각하시는지요? 자, 그래서 가득 찰 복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술 항아리 혹은 술병에 술이 가득 찬 모양이다. 그래서 가득하다, 복이 온다, 이런 것까지 유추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가득할 복자에 대해서 지금 알아보고 있는데요. 자, 가득할 복자, 아주 중요하진 않지만 중국과 일본에서는 어떻게 발음하는지 살펴보고 오늘 컨텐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국에서는 후 하게 되면 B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에 B라는 발음이 들어온 것은, 이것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까울 핍자가 이 글자의 동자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물론 이 글자 역시 가까울 근자와 비슷한 걸 봐서는 무언가 이게 좀 가득 차 있기 때문에 가득, 그러니까 아주 아주 대단히 가까이까지 다가오다가 있기 때문에 이 글자가 가득 차다라는 것은 거의 끝까지 와 있다 라는 뜻에서 가까울 핍자가 들어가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만, 어쨌든 그것은 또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자, 일본어에서는 후크나 효크 좀 됩니다. 거의 비슷하네요. 우리의 복, 중국어의 후, 그 다음에 일본의 후크 정도로 발음이 비슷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글자 자체로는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이 이 글자 자체로는 그렇게 중요한 글자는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어느 글자와 결합해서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는지가 중요한 것이겠죠. 그래서 금일 한자 117번째 컨텐츠는 바로 이 가득할 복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컨텐츠는 어떠셨는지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글자에 가득하다 뿐만 아니라 이런 술병, 항아리의 모습도 있었기 때문에 다른 글자들을 좀 해석하는데 개인적으로는 좀 의문이 풀렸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자, 일단 오늘 설명 여기까지 드리고 전 또 다음에 다른 컨텐츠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